바디씨 에그젤 베개 비교 영상입니다. 꿀잠을 위한 숙면 베개 추천, 밸런스온과 클러브 베개를 자세히 비교 분석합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정보를 얻어가세요. 5위입니다. 밸런스온 베타젤 컴포트 베개 2개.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부드러운 베이지 색상으로 침실 분위기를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32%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하고 편안한 숙면을 위한 특별한 기회. Roomxyd 고탄성 TPE 경추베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찾아왔어요. 50% 할인 혜택으로 젤리 같은 편안함과 통풍 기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바디씨 뒷목 전용 에그젤 베개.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선택. 25% 할인된 가격으로 꿀잠을 경험하세요. 부드러운 에그젤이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지지하며 숙면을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72,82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클러브 에어셀 메모리폼 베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거북목 완화에 도움을 주는 TPE 베개를 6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소프트 퍼플 색상으로 편안한 숙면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선광 기능성 메모리폼 경추베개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수면을 위한 최적의 선택, 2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시원한 블루 커버까지 포함.